그러니까 이게 두 번, 두 번 할 때, 아, 선생님. 새로 산 목걸이 오래됐어요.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안 하고 안 하고. 근데 코로나가 좀 조심하다고 해서 제가 마스크를 벗고 다닐 수 있고, 그런데 어저께 또 많이 올라왔더라고요. 아, 선생님. 오늘 아시는 분은 아실 테고. 그러고 이 아줌마가 정상을 이제 회계 아까 아들 회계 안 하나 봐요. 그래서 놀라네. 어? 회계 안 한대요. 거기 연결해가지고 이 머리가 지금 이 흰 머리가 제 머리가 아니거든요. 놀라네. 머리 이렇게 말리느라고 시간 지내고 있는 것보다 움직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아, 콧물이 계속.